오늘은 송도에 있는 달빛공원을 함께 산책해 볼까 합니다. 달빛공원은 해수공원인데요. 해수변을 따라 길게 이어진 5km 장거리 코스를 걷거나 달리다 보면 어느새 몸과 마음이 상쾌해집니다. 이곳은 아스팔트로 포장된 다른 공원들과 달리 부드러운 흙길로 이루어져 건강에 더욱 좋을 듯한데요. 달빛공원에는 곳곳에 축구장, 테니스장 등 다양한 체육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휴일을 맞아 축구 동호회나 테니스 등 운동을 즐기려는 시민들로 활기차답니다. 달빛공원과 아파트 빌딩숲 사이에는 언덕 위에 오솔길이 이어져 있는데요. 양옆으로 길게 늘어선 나무들 사이로 떨어진 낙엽을 밟으며 산책을 즐길 수도 있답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외관이 특이한 건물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송도 국제어린이도서관입니다. 도서관에 작은 카페도 눈에 띄는데요. 나무 밑 벤치에 앉아 낙엽 떨어지는 모습과 새소리를 들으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 것도 가을날의 운치를 더할 듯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새아침 공원으로 이어지는데요. 나무숲 사이길로 조금만 걸어가다 보면 생태교육관이 나옵니다. 자연의 소중함과 보존 가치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지나다 보면 스피드와 스릴을 즐기는 레포츠 X게임장도 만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안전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공원 중간쯤에 다다르면 지압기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길을 맨발로 걸으면 혈액순환이 잘 된다고 하니 산책하다 잠시 걸어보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이제 새아침공원에서 내려와 다시 달빛공원으로 들어섰는데요. 수변을 따라 걸으면서 빨갛게 물든 해당화 열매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들을 감상할 수 있는 즐거움은 덤이겠죠? 연수리포터 신명희입니다.